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4장 6절 7절을 봉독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여러분, 닉 부이치치라고 여러분 아시죠? 팔과 다리가, 그러니까 사지가 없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 어린 시절부터 그는 학교에서 끊임없이 놀림과 따돌림을 받았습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정말 쓸모없는 존재인가 보다 하고 말하면서 이 어린 나이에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불과 10살밖에 안 된 어린 아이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까지 했다고 해요. 얼마나 상처가 깊었으면 그랬을까요? 그에게는 지극히 평범한 삶을, 우리들에게는 지극히 평범하지만 그에게는 전혀 평범하지 않은 정말 꿈만 같은 그런 삶인데 그것마저 그런 평범한 삶을 가로막는 큰 산이 가로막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너무나도 많이요. 신체적인 한계가 있죠. 사회적인 편견의 한계가 있죠. 마음속에 절망이라는 한계가 있죠. 스스로 바꿀 수 없는 이 큰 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을지 뭐 안 봐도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신체적 한계를 극복하는 것만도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일인데 말이죠. 그런 닉이 예수님을 만난 뒤에 깨닫게 됩니다. 아하, 내 인생의 목적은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구나. 그게 인생의 목적이구나 하고 깨닫고 또 그 일에 부르심을 얻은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장애를 장애로 여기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장애를 극복해 나가면서 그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또 희망을 전하는 그런 전도자가 됩니다. 전 세계를 다니면서 희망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그의 강의를 듣는 많은 청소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사춘기에 젊은 아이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희망, 삶의 희망을 발견하고 생각이 변화되는 거예요. 참 놀랍잖아요. 절망 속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함께라면 불가능은 없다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결국 그의 앞에 있던 그 큰 산들은 그의 믿음 앞에서, 예수 앞에서 평지가 되고 만 겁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다리오 왕 2년 때부터 예언을 시작합니다. 그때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백성들의 70년 만에 귀환한 지 18년이 지난 시점이에요. 스가랴는 1차 귀환 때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품에 안겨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그가 하나님께 부름받고 예언을 할 때도요, 2장 4절처럼 여전히 소년으로 불릴 정도로 젊은 나이였어요. 18살에서 20살 사이 정도 됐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제사장이자 선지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데바사 왕 이 고레스가 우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스라엘 포로들에게 고국으로 돌아가서, 유대인들은 고국으로 돌아가서 원하면 고국으로 돌아가서 너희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명령하죠. 그래서 총독 스룹바벨과 제사장 여호수아의 지도로 1차적으로 4만 2천여 명의 유대인들이 귀환합니다. 그 후 1년 만에 이들은 예루살렘 제단을 쌓고 성전의 기초를 놓습니다. 그런데 어둠의 세력과 주변 이 부족들이요, 그냥 놔둘 리가 없잖아요. 한 민족이 재건하는데 그 눈에 가시잖아요. 그래서 시작부터 그 모든 부족들이 방해를 합니다. 사마리아와 인근 족속들이 아주 집요하고 치열하게 상소를 올리고 이들이 반역을 꾀한다고 하고 계속해서 침략하려고 하고 이 사람들을 힘을 빼는 거예요. 결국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잖아요. 그런 채 16년이 흘러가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던 일이 한번 중단되면 다시 시작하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신앙도 그렇잖아요. 기도가 한번 중단되면요, 다시 기도를 회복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기도를 끊지 않기를 바랍니다. 봉사와 헌신도 그래요. 너무나 힘들고 내가 잠깐만 쉰다 하면서도 그냥 계속 쉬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회복하는 게 그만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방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방해한다는 것은요, 방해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 직분, 그 일이 주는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 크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쉬는 게 아니에요. 봉사도 쉬는 게 아니고, 섬김도 쉬는 게 아니고, 전도도 쉬는 게 아니고, 예배도 쉬는 게 아닙니다. 꾸준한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으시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쉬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쉬면 되겠습니까? 결국 성전 재건이 중단된 지 16년 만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다리지 않으시고 학개 선지자를 보내서 성전 재건을 시작할 것을, 성전 공사를 재개할 것을 명령합니다. 두 달 뒤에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요. 그래서 선지자도 성전 재건을 독려합니다. 예언을 시작합니다. 그 스가랴가 본 8가지 환상 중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5번째 환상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두 감람나무가 옆에 섰고요. 그 가운데 순금 등잔대가 있습니다. 순금 등잔대가. 그 등잔대 위로 주발 같은 큰 사발이 있고요. 그 사발에 양쪽 두 감람나무에서 기름이 모아지도록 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발 같은 그릇은 기름이 모이는 곳이죠. 그 밑에 이제 등잔, 순금 등잔대 7개 관이 있고 등잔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주발로부터 관을 통해서 등잔대에 기름이 부어지는 겁니다. 그 환상을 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이 스가랴가 묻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러자 천사가 대답하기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성전 재건과 민족의 부흥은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뭘로 돼요? 성령으로 되는 겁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이 노력으로, 자기 열심으로 해보려고 했지만 넘어야 할 큰 산들 때문에 도무지 할 수가 없어서 실패했잖아요. 그동안 16년간 말이죠. 그러므로 성전 재건은 성령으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니네가 왜 노력으로, 니들 노력으로 하려고 그래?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데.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동안 그들을 막은 큰 산들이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 산들이 다 무너진다는 것이죠. 놀라운 진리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이잖아요. 진짜 그렇잖아요. 근데 교만해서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내가 뭔가 열심히 해서 내가 뭔가 노력하고 내 노력과 힘으로 지혜로 뭔가 이루려고 하잖아요. 됩니까? 안 되잖아요. 결국 힘 다 빼서 할 수 없다고 두 손 들고 고백하며 오직 성령의 능력을, 우리 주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힘있게 해서 목숨 걸고 기도할 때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해서 성령 받으면 끝인가요? 아니잖아요. 또 삶에서는 기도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팔짱 끼고 어떻게 되나 보자 할까요? 그게 아니죠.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개인 신앙의 재건, 또 믿음으로 가정의 재건, 믿음으로 교회의 영적 재건과 부흥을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전심을 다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요. 그러면 그 기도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부으셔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를 막는 큰 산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앞을 가로막는, 여러분 가정을 가로막는, 여러분 직장과 사업을 가로막는, 우리 교회를 가로막는 큰 산이 무엇입니까? 어떤 것이든 성령의 능력 아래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를 얻기 위해, 능력을 얻기 위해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가정이, 또 여러분이 그를 위해 전심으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큰 산이 평지가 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지난 3일간 우리 노은중앙교회 작년 수련회를 허락하시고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담대하게 우리 앞에 있는 큰 산과 맞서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산이 무엇입니까? 어떤 이는 질고가 될 수 있고, 어떤 이는 사업장이 될 수 있고, 어떤 이는 직장이 될 수 있고, 사람이 될 수 있고, 어떤 이는 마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큰 산들이 평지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 앞에 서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가족마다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또 교회 온 교회 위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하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 쓰임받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세상이 온통 음란과 악한 권세로 가득하고 또 그들 나라마다 그런 일들로 함락될지라도 이 땅의 민족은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께서 건재하게 거룩한 민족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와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날마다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의 거룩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